안녕하세요 여러분, 히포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조종사의 능력을 평가할 때 착륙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landing을 시도하며 가장 사고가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행기가 최대한 부드럽게 착지하는 것을 원해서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럼 조종사들이 landing을 시도할 때 어떤 조종술을 이용해서 활주로에 안전하게 착지할까요? 오늘은 비행기 착륙 조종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가 landing을 시도하기 전에는 먼저 적절한 속도로 감속을 해야 하는데요. 너무 빠른 속도로 landing을 하게 되면 정밀한 조작이 어려울 뿐더러 비행기를 완전히 멈추기 위해서 필요한 활주로의 길이도 길어지게 됩니다. 또한 지면과 직접적으로 닿는 landing gear에도 충격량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각 비행기 핸드북에 해당 비행기가 landing하기에 적절한 속력을 표시해 주는데요. 이 스피드를 approach speed라고 합니다. 국민훈련기 세스나 기준으로 65노트의 속도가 approach speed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속도를 낮출 수는 없죠. 속도가 낮다는 건 그만큼 양력이 부족해진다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느린 속도에서도 충분한 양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flap이라는 장치를 이용합니다. 이 flap은 고양력 장치의 종류 중 하나로서 비행기 날개의 각도를 변형시키거나 날개의 면적을 늘려 같은 속도에서 더 많은 양력을 형성시켜주기 위한 장치입니다. 세스나 기준으로 110노트 이하에서 flap 10, 85노트 이하에서 flap 20와 30를 펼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속도가 정해져 있는 이유는 양력이 늘어나면 그만큼 항력도 증가하기 때문인데요. 빠른 속도에서 flap을 펼치게 되면 순간적으로 양력이 늘어나면서 동시에 증가하는 항력 때문에 flap과 날개의 부담이 증가하게 됩니다. Flap을 사용하는 타이밍은 조종사의 판단에 의해 적절하게 이루어지는데요. 보통 3마일 전에 flap 10, 2마일 전에 flap 20, 1마일 전에 flap 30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Approach speed는 65노트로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활주로 끝단까지 접근하는 도중에는 계속 속도계를 체크하며 65노트보다 빠르다면 약간 파워를 빼주고 느리다면 파워를 약간 올려주면서 최대한 65노트를 유지하게끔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대략 엔진 계기를 1800에서 2200rpm 사이로 유지해 주신다면 적절한 하강각에서 65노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속도를 알아보았다면 이제 실제 조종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행기는 기본적으로 3차원 조작을 하기 때문에 수평적인 조작과 수직적인 조작, 그리고 비행기 속력까지 동시에 조절해 주어야 합니다. 공항의 활주로는 비행기가 활주로의 시작 지점에서 활주로의 3분의 1이 되는 지점 안에 착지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3분의 1 지점을 목표로 하여 접근하기 쉽도록 aiming point라고 하는 마크를 그려두는데요. 이는 활주로의 시작 지점으로부터 대략 1000피트가 되는 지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ming point를 향해 일직선으로 돌진한다는 느낌으로 접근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돌진한다는 느낌을 사진으로 표현해보면 현재 위치에서 보이는 이 장면에서 aiming point 지점을 기준으로 사진을 확대시킨다는 느낌입니다. 그 말은 즉 지금 보고 있는 장면에서 활주로의 모양은 변하지 않은 채 사진이 확대가 된다는 느낌인데요. 예시를 들어보면 정상적인 접근 경로에서 비행기가 좌우로 밀리게 되면 처음 사다리꼴 모양이었던 활주로의 모양이 다른 사각형 모양으로 변하게 됩니다. 또한 정상적인 접근 경로에서 비행기의 고도가 점점 어긋난다면 사다리꼴 모양의 활주로의 높이가 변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시각적인 기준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 보았던 활주로의 모양을 기억하며 만약 활주로가 계속해서 눕고 있다면 비행기가 정상적인 하강각에서 점점 낮아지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고도를 잠시 유지해주며 해당 위치에서 적절한 하강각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고, 활주로가 점점 서고 있다면 하강률을 높여주면서 적절한 하강각을 가질 수 있도록 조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활주로에 접근 시 계속해서 65노트를 유지해줘야 하는 것인데요. 조종간을 앞으로 밀어 하강률을 높이게 되면 비행기가 가지고 있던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변하며 비행기 속력이 빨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출력을 조금 줄여주며 속력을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조종간을 당겨 고도를 유지하면 속력이 줄어들게 되므로 파워를 조금 넣어 속력을 유지해 주시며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직적인 조작은 공항마다 적절한 하강각이 다를 수 있고 활주로의 크기에 따라 시각적으로 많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활주로에 Visual Glide Slope Indicator라고 하는 시각 참조물을 설치해 둡니다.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Visual Approach Slope Indicator, Precision Approach Path Indicator가 있습니다. Precision Approach Path Indicator의 경우 가로로 4개의 라이트가 달려있고 Visual Approach Slope Indicator의 경우 2개의 라이트가 앞뒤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두 가지 모두 2 white, 2 red가 들어와 있다면 적절한 하강각을 가지고 접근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비행기가 활주로에 접근하여 바퀴를 지면에 접지하는 것을 터치다운이라고 하는데요. 터치다운 시 바퀴에 전달되는 충격량을 최대한 줄여주기 위해 flare라는 기동을 해줍니다. 간단하게 비행기의 하강률을 줄여 하강각을 완만하게 만들어주는 기동인데요. 대략 지면으로부터 20에서 10피트 정도 높이에 있을 때 flare 기동을 시행하게 되는데, 이때 보통 엔진 출력은 idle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약 50피트 정도 위치해 있을 때부터 천천히 파워를 빼주시면 됩니다. 출력을 잃어갈수록 속도는 낮아지기 때문에 하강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금씩 조종간을 당겨 하강각을 유지해줍니다. 그리고 지면으로부터 약 20피트 정도까지 내려왔다면 천천히 하강률을 줄여주면 되는데요. 이때 조종석에서 활주로를 바라보았을 때 활주로의 가장자리가 마치 물이 차오르는 듯한 느낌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방금 보셨던 것처럼 가장자리의 라인이 점점 누우면서 배경이 차오르는 듯한 느낌을 받는데요. 이렇게 차오르는 비율을 조금씩 줄여준다는 생각으로 조종간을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잡아당기게 된다면 비행기 꼬리가 지면에 닿는 tail strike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스나 기준으로는 엔진 덮개가 지평선에 닿기 전까지 올려준다고 생각하면 tail strike가 일어나지 않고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순간적으로 힘 조절에 실패하여 비행기가 살짝 떠오르는 느낌을 받는다면 조종간의 힘을 풀지 말고 힘 자체를 유지하면서 비행기가 다시 하강할 때까지 잠시 기다려야 합니다. 또한 여기서 만약 비행기가 조금이 아니고 많이 떠오른다고 느낀다면 go-around를 하여 다시 landing을 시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landing 시도 후에 비행기가 활주로에 터치다운하게 되면 rudder를 이용하여 활주로의 중심을 맞춰주면서 천천히 브레이크를 밟아 멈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landing 조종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